내 이름은 MEG. 나는 이거 훈련용 로봇을 고치는 그런 직업으로 일하고 있다. 브롤스타즈 세계관에서 무조건 영웅만 있다고 생각하지 마라. 이렇게, 아우, 시끄러. 이렇게, 진짜, 영웅 노릇만 하는 사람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일하는 사람도 있다. 아무튼 나는 훈련용 로봇을 고치는 메그인데 지금 저기 총 쏘는 애 있지. 제가 지금 고장이 나서 폭주하고 있대. 그래서 내가 고치러 왔어. 여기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무빙, 무빙. 가만히 있으랬지. 내가, 가만히 있으랬어. 가만히 있어. 에임 안 좋아. 도망쳐! <laughs> 아니, 내가 만든 로봇에 지금 당하고 있는 거야? 어이가 없네. 아, 나도 어릴 적 꿈이 영웅이었는데. 아, 안 되겠다. 그리프한테 돈 좀 받아가지고, 나도 로봇을 좀 만들어봐야겠어. 좋아. 그리프 선배가 마침, 내 사촌 오빠였는데, 오빠였는데, 오빠였는데. <laughs> 아씨, 아, 이거 아니야. 내가 여자 입장으로 말하기가 이상해. 사촌 형이었는데, 나 남자였어. <laughs> 아무튼 잘 됐다. 아는 사이였는데. 그래. 좋아. 만들어볼까? 만드는 성공. 진짜 별거 아닌 것 같아. 이렇게 보니까.
변신.
오, 변신한 모습 좀 멋있는데, 앞모습도 빠세. 휴후. 오, 좀 멋있다. 오호. 와호. 빠세. 오호. 자, 그럼 아까 내가 당했던 그 로봇한테 가볼까? 테스트 겸. 가보자. 찌어. 오호.
다시 또 부활하면 짰다. 우후! 완전 좋은데 심지어 이렇게 내 로봇의 자동 회복까지 시켜주는 완벽한 시스템. 우후! 좋아, 나도 이제 뭐 이렇게 돼서 영웅도 됐으니까 뭐 한번 등급도 봐봐야겠지? 등급 한번 봐볼까? 우와! 내 등급이 전설? <laughs> 아까 영웅 됐는데 벌써 전설이 되다니. 심지어 전설이라고 이렇게 가젯 스타파워를 그냥 주는 것 봐. 사실 이것도 스타파워는 사실 가젯은 내가 좀 만든 거긴 한데 스타파워는 거기 여기 히어로 협회에서 줬나봐. 어디서 줬지? 아, 그래, 히어로 협회라. 아, 근데 거기서 줬나봐. 아무튼 이걸로 한번 해보자. 일단 가젯은 급속 충전, 메카가 5초 동안 초당 450 HP를 회복합니다. 스타파워는 힘의 장, 메카가 파괴되면 메그는 30초 동안 35%의 피해 감소 보호막을 얻습니다. 오, 이거 좋은데 일단 내가 지켜야 할 세계관이 잼그랩, 브롤볼, 녹아웃. 나머지 bounty랑 그거는 나중에 또 뜨면 하자고. 아들, 잼그랩부터 먼저 시작해볼까? 좋아, 잼그랩 세상을 먼저 지키는 거다. 아하! 이렇게 차근차근 나가면서 브롤스타즈 전체 세계관을 지키는 거지. 오이야, 익사이팅. 우후! 오케이, 예측. 오예, 보보보보보 위험해. 오케이, 저기요, 메카 변신. 뭐야, 근데 쟤는 피가. 오케이, 아야, 같이 잘못 썼다. 아니 근데 이거 맞추기가 너무 어려워. 메카 변신하면 다 좋은데 심지어 이거 궁 쓰려면은 자동으로 와주는구나 니가. 오호, 뭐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오, 예. 뭐야, 나 근데 안 썼는데? 누르지도 않았는데 왜 이게 왜 나와? 변신. 아니 근데 너무 다 맞아주는데? 이거 맞추기 너무 어려워. 빠세, 오케이. 오. 야, 근데 생각해보니까 우리 지금 다 먹히고 있는데? 쟤 누구야, 저 콜트 죽여야 해. 오케이, 죽였고. 오호! 뭐야, 죽였다. 오케이, 오케이, 애들 잘한다. 안돼. 오, 도망쳐 얘들아. 다 먹은 애가 누구야? 변신. 사진 한번 써주고.
오케이. 오케이. 유후. 여미 많이 죽였다. 오, 스타 플레이어까지. 좋은데, 이거. 좋아. 아무튼 이렇게 해서 잼그랩 세계관은 지켰는데 성공. 이제 브롤볼 한번 해볼까? 요, 역시 나는 강력해. 우리 메카봇 너무 자랑스럽잖아. 어? 야, 잘하면 이기겠다, 이것도. 오. 오. 그렇게. 예. 오! 이 바람 봐라. 야, 깜짝 놀랐네, 게임하는데. 야! 에, 모티스! 너 거기 꼴대 있었으면서 그걸 왜 못 막아? 변신! 야, 캐리해줄게. 걱정 마. 뭐, 첫 판이니까 가볍게 가젯 한번 써도 되고. 아이, 모티스 뭐 하는 거지, 아까부터. <laughs> 아니, 근데 이거. 어? 어? 아! 오, 모티스! 뭐야. <laughs> 다시 좀 잘하네? 오케이. 변신! 좋았어. 너흰 다 죽었다. 오호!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지금 보 죽여야 하는데. 보를 죽여야 해. 오, 예. 오. 어떻게 막. 오케이, 오케이. 공실 잘 날렸어. 예. 가지 좀 아껴 쓸까? 오케이. 오케이! 1타 2피! 가봐, 가봐. 오, 잘했는데? 오, 이번에도 스타 플레이어를 먹었어. 오케이, 완벽. 자, 이제 노가웃. 야, 완벽한데, 이거? 와, 나 자신 너무 멋있어. 히어로로 활동하면서, 야, 이렇게 히어로 활동이 쉬운 거면 진작 시작할걸. 돈도 쉽게 벌겠는데? 와우, 퍼펙트! 얘들아? <laughs> 저 이제, 뭐 하는 거야? 오지마. 아, 얘들아, 무서워.
좋아. 맞춰주고. 제 피 회복시켜주는 그 스타파워 있는 거는 얘 조심해라. 어야야야야! 도마뱀의 소원. 아, 팽이 그렇게 얻고 싶구나. 팽 얻으려면 살아야겠지? 내가 고기방패 대줄게. 오! 고기방패 대주다가 죽어버렸다. 괜찮아. 쟤만 살렸으면 돼. 지금 왜 한 명도 못 죽이고 왔어? 쟤만 살렸으면 돼. 헐. 아니, 이건 좀 아니잖아. 리오! 구나. 오케이. 궁 채웠다. 뭐지? 같이 한번 써주고. 염이야. 죽였고. 오케이. 야, 이거 잘하면 이길 수 있겠다. 셸리야, 근데 너는 파워는 그렇게 높은데 시력은 왜 그렇게 높지 않아? 무빙. 무빙. 오케이. 아, 저걸 못 맞추네. 야, 뭐 큰일 났는데? 아니, 지금 크로우 저거 제가 유일한 희망이었는데. 오케이. 막, 야, 3대1을 그렇게 만들고 한번. 하! 이거 아니야. 야, 이거를 잘하면 오, 야, 드디어 잠수 안 타는 애를 만났어. 이길 수 있겠다. 오, 잠수 타는 애 만나잖아요. 100% 집니다. 그땐 그냥 포기하세요. 내가 잠수 타는 애 몇 명 봤거든요. 잠깐 희망 보였다가 절대 안 해. 오, 오. 멈출 때, 공격할 때, 오케이, 멈췄지? 살짝 프랭크가 근데 살짝, 뭐, 중간에 멈추니까 그게 오히려 좋아. 프랭크 살짝. 오케이. 가젯 한번 써줄게요. 어딨냐? 뭐지? 오, 예. 오케이. 실수로 자동적으로 썼어. 너무 급해가지고. 지금 가젯 쓰진 않을게요. 오! <laughs> 야, 이거 부사지면서, 잠시만, 설마 이거 줘?
가젯. 여미! 오, 무서웠다. 아, 어쩔 수 없었어. 아까 그 판 이기려면. 가젯을 썼을 수밖에. 안 그러면 나 졌을걸? 뭐야, 제시가 있었네. 나 제시 있는지도 몰랐는데. 너는 그렇게 함부로 궁 맞아주지 마. 와이씨. 이렇게 안 맞는다고? 야야야, 뭐하는 거야, 뭐하는 거야, 뭐하는 거야. 너 위험해. 예, 쟤 위험하다, 위험하다. 오, 야, 잘한다. 뭐야. 엄청 잘하는데? 그래. 이야, 너희 잘한다. 역시. 아, 야, 야, 맞아주면 어떡해. 저 옷세봐. 샵에 틱이 살아있는데? 가만히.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변신, 변신. 이건 졌어. 희망이었어. 아, 봐봐. 아니, 얘들아. 아니, 너네 뭐 한 게 어딨냐? 아, 그래, 근데 프랭크 죽인 건 좀 잘하긴 했네. 근데 그것만 하면 어떡해. 살짝 이거 하면 말이 줄어들어. 집중하느라. 집중하느라 말이 줄어들어서. 오, 저 있다. 자, 변신. 가제 지금 쓰진 않을게요. 지금 쓸까? 상황 보고 써야겠다. 우리 지금 틱이 살짝 문제거든. 오케이, 죽였고. 오! 야, 도망쳐, 도망쳐. 오케이. 야, 이기겠는데? <laughs> 야, 얘 뭐하는 거야, 뭐하는 거야. 괜찮아, 괜찮아. 이거 이겼어. 야, 궁을 쳐야 하는데. 오케이, 궁 치웠고, 변신해서 가제트 써주고. 우후, 누구한테 쏘는 거니? 여미, 이겼다. 와우. 와, 이길 때마다 스타 플레이어를 얻어버리기. 완전 대박. 자, 이번에는 바운티 세계관 한번 지켜보자고. 오케이, 아, 그래, 그래. 아, 좀 떨리는데 나보다 강한 적을 만나면 어떻게 되지? 하지만 나보다 강한 자는 없다. 오, 야, 저기 다 스로잉이네? 야, 이건 이기겠다. 야, 근데 다 스로잉이어서 근데 오히려 견제가 잘 될 수도 있어. 오! 아니, 공중에서 오니까 오히려 공격이 더 힘든 것 같기도 하고. 저 정도면 근데 침풀 아니야? 오케이! 죽였다. 예, 근데 이거 궁채는 이게 있었네. 나 그것도 모르고. 오예. 변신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젯 한번 써주고. 오, 안 돼! 아, 이거 망했다. 망했다. 망. 오케이, 오케이. 얘 궁 채울게요. 궁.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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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아, 이거 불편해. 저기 있다. 다시 저로, 오케이. 변신! 야, 두 명이 동시에 상대하니까. 오, 야, 이거 다 맞아주네. 안 된다. 오케이. 오케이, 죽였고. 오, 예, 위험해, 위험해. 위험합니다. 오케이, 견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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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견제, 신. 아, 근데 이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도망쳐. 도망칩시다. 뭐야, 아니, 그걸 굳이 날라가? 오야, 예. 페이크 무빙, 오. 아까 저 틱 있었는데. 아, 저기 있네. 오, 무서워. 내가 죽으면 안 돼, 내가 죽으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잘하고 있다. 오! 여미 이겼구요. 아, 이번 판은 내가 안 됐네. 하긴, 이번 판은 좀 내가, 그래. 다른 애가 좀 잘하긴 했어. 그래. 이번엔 하이스트. 하이스트에서 내가 캐리하면 돼. 진다고? 어허, 이거 좀 심각한데. 야, 잘하면, 이거, 이기겠다, 이거. 이 중간, 이쪽으로 가야겠다. 파이퍼 따라서. 야, 야, 뭐야. 아니, 브록이 저쪽으로 쏘네? 아, 근데 저 못 봤어. 야, 뭐야. 아니, 다 죽고 있네, 우리 팀. 아, 이거, 어떻게. 야, 대리 나한테 온다. 대리 나한테 와. 변신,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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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케이, 다 죽여줬고. 파. 오케이, 죽여줬고 또. 오, 예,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니, 91%밖에 안 했다고? 심지어 저거 다 내가 깎은 거잖아. 변신. 뛰어. 자, 오케이. 가제, 한 번 더. 오케이, 오케이. 무빙 쳐줬고.
오케이. 오케이, 이제 잘하면 이기겠다. 오케이, 여기. 염이 이겼다. 염이 스타 플레이어. 오케이. 좋아, 이제 죄수들을 넣으러 가볼까? 좋아, 이제 죄수들 여기 가둬놨어, 이제. 뭐야, 이 파란 별. 어우. 자. <laughs> 야, 이것들아, 어? 그러니까, 평소에 좀 착하게 살지, 어? 아이, 그냥, 진짜. 아무튼, 오늘도 이렇게 평화 지켰는데, 성공?